미국 의회 초당적 인권기구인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오는 십오일 문재인 정권의 대북전단 금지법에 관한 청문회를 개최합니다. 이 법이 북한 인권 증진을 위한 노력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이 개최의 요지입니다. 미국 의회는 주로 북한 같은 독재 체제들을 대상으로 인권 청문회를 소집해왔습니다. 랜토스 인권위원회의 최근 청문 대상국도 중국, 아이티, 나이지리아 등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의 친북적 기조로 지디피 십 위권의 한국이 인권과 표현의 자유 침해 국가 대열에 서게 된 것입니다. 특히 랜토스 인권위원회는 한반도에서의 표현의 자유에 관한 청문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북한뿐 아니라 즉 한반도, 문재인 정권의 자유에 대한 억압 문제까지 다룬다는 뜻이죠. 게다가 화상으로 열리는 이번 청문회는 전 세계 인터넷과 유튜브로 생중계된다고 합니다. 정말 국제적인 망신이죠. 수치입니다. 문정권이 내세우는 전단금지법의 유일한 근거는 접경지 주민 안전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전단으로 다친 사람은 한 명도 없죠. 미국 전문가가 위험을 날조하고 있다고 평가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 법은 김여정이 전단금지법이라도 만들려고 한 뒤에 서둘러 제정된 것이죠. 그리고 미국, 영국, 유엔 등은 물론 옛 공산권의 비판과 우려 속에서도 강행됐던 말 그대로 반민주악법입니다. 공교롭게도 한국 청문회가 열리는 십오일은 김일성 생일입니다. 한반도 북쪽을 팔십 년 가까이 잡아먹은 김일성 망령이 가장 발악하는 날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런데 소위 태양절에 이 사악한 체제를 감싸는 행태가 국제 무대에서 심판받는 날이 돼버렸습니다. 자유인권 법치에 기초한 보편적 가치가 더 거세져서 언젠가는 북한의 옥문을 열게 된다는 복선처럼 느껴집니다. 물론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 정권을 돕기 위해서 대북전단 금지법 같은 무리수를 뒀겠지만 긴 호흡에서는 오히려 이것이 평양 정권은 물론 이들과 연대해온 정치 집단이 함께 무너지는 영적 올무가 될지도 모릅니다. 일종의 공멸의 방아쇠가 될 수도 있죠. 이런 느낌들은 문고리를 더욱 꼭꼭 닫고 있는 북한 내부를 들여다보면 더 뚜렷해집니다. 지난주 북한은 칠월에 개막하는 도쿄올림픽에 불참한다고 선언을 했죠. 북한의 여름올림픽 불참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 삼십삼 년 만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코로나 위기를 들었습니다만 한 걸음 더 나가보면 한미일과 만나도 실익이 없다는 계산이 깔려있을 겁니다. 북한이 원하는 것은 체제 보장과 제재 완화입니다. 소위 인도적 지원이 남한과 해외 교포교회 등을 통해서 펑펑 들어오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이든 정부의 입장이 아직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 북한은 소위 대북 적대 정책 폐기를 모든 대화의 전제로 내걸고 있고요. 기존의 강경 기조를 이어갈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북한의 자충수가 돼버렸습니다. 왜냐면은요, 문정권은 이천십구 년 하노이 미북회담이 결렬된 이후에 기존의 반일 선동을 멈추고 도쿄올림픽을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기화로 가짜 평화쇼, 한반도 거짓 평화 이벤트를 벌이려고 했는데요. 김정은의 보이콧으로 무위로 끝나게 된 것이죠. 이래저래 꽉 막힌 북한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결론은 소위 고난의 행군입니다.
김정은은 팔 일 소위 당세포 미서대회 폐막사에서 더욱 간고한 고난의 행군을 할 것을 결심했다면서 그 어디에 기대를 걸거나 바라볼 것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고난의 행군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국제 봉쇄 조치와 자연재해가 겹쳐서 삼백만 명의 대량 아사자가 발생한 시기를 가리킵니다. 북한 사람들은 이를 가는 지상 지옥이죠. 그런데 이 지상 지옥을 다시 한번 연출하겠다. 김정은이 고난의 행군을 결심했다고 한 것입니다. 김정은은 또 당원들과 근로자들은 공산주의적으로 교양 개조하는 사업을 책임지고 집행해 가라면서 인간 개조 사업, 즉 사상 통제를 주장했습니다. 미국도 제재를 풀어주지 않고 남한 정권도 신통치 않다 보니 안에서 주민을 더 옥죄고 비틀어서 버티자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북한 주민의 극심한 고통, 더 나아가서는 대규모 아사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핵을 절대로 내놓지 않겠다. 핵무기 포기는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북한 사람도 사람입니다. 말은 못해도 지금 김정은에게 이를 갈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북한은 더욱 한계 상황에 몰리게 될 거고요. 해가 바뀌면 체제 붕괴의 악몽을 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결국 남북한 정권은 내년 대선을 한 달여 앞두고 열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할 겁니다. 사이비 평화쇼를 벌이려고 하겠죠. 문재인 김정은 혹은 바이든 김정은 회담에 총력을 기울이면서요. 중국은 또 이런 계획을 역으로 이용하려고 할 것이고요. 그러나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건들은요, 평양 체제를 살려내기 위한 이 모든 몸부림이 허사, 헛된 일이 되고 있다는 조짐들입니다. 육안에는 보이지 않아도 북한 동족들, 무엇보다 지하 기독교인들의 눈물을 주님이 보고 계시고요. 성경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 아직 남아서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남은 일 년여간 분노한 열방이 발악을 하겠죠. 그러나 기도의 제단이 꺼지지 않는 한 여호와를 대적하는 세력들 한반도 전역에서 무너질 것을 믿습니다. 시편 이 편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기 꺼려하는 열방들, 그들은 주님과 주님의 일을 하는 이들을 괴롭히고 위협합니다. 끝없이 음모를 꾸미기 마련이죠. 그러나 그것은 결코 성공할 수 없는 헛된 일입니다. 말씀을 믿으며 기도하는 이들이 있는 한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주님은 때가 되면 분을 발하며 역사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주께서 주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우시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우상체제는 그렇게 먼지처럼 무너질 겁니다. 어떤 사람은 병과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님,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가련한 북한의 동족이 구원될 수 있도록 이 나라 교회가, 이 민족 교회가 지켜져서 마지막 때 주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열방의 잔꾀를 거리의 진흙처럼 깨뜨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어둠의 궤계들, 마귀의 사악한 계획들, 한민족 가짜 평화, 거짓 평화 이벤트로 미혹하려는 모든 어둠의 계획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깨어질지어다. 하나님, 우리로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세워주옵소서. 김일성 망령을 부르는 권력의 모든 악한 계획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완전히 부서져 거리의 진흙처럼 깨어질지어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열방으로 하여금 알게 하옵소서. 중국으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러시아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일본으로 하여금 미국으로 하여금 열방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옵소서. 가련한 자들을 이제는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